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9장입니다. 찬송 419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방귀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네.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에스겔 29장 1절로부터 21절까지입니다. 구약 성서 1194면 에스겔 29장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열째 해 열째 달 열둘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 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깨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네게서 사람과 짐승을 끄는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엔의 곧 구스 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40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흩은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 곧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라. 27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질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 갈 것이라. 이것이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될 29장부터 32장까지는 애굽에 관한 심판의 이야기입니다. 애굽은 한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러워하였던 나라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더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질 못합니다. 역사를 보게 되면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16년 후에 애굽 역시 바벨론에 패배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의 말씀 보면 열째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지가 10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25살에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현재는 35살이 된 것이죠. 자, 이 당시 시점이 어느 정도냐? 앞으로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까지가 1년도 채 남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자, 바로 그러한 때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애굽에 관한 심판을 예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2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자, 여기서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25장부터 보면 이스라엘의 주변국 심판에 관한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암몬과 모압, 세일과 에돔, 블레셋과 두로, 그리고 오늘 본문의 애굽까지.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 민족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사실은 은혜인 것입니다. 왜 이것이 은혜가 될까요?
흔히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모든 민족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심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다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내가 만일 잘 알지 못하는 이웃의 아이가 잘못을 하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꾸짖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와는 별 상관이 없는 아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그 잘못을 행한 아이가 내 아이라면, 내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반드시 훈계하고 그 잘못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 내 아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와 같이 지금 이스라엘 주변국을 향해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열방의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시기에 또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훈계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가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사랑하기에 훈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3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오늘 3절의 말씀을 보니까 애굽을 큰 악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일강을 활보하면서 다니는 동물 가운데 아마 악어만큼 강하고 무서운 것은 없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악어가 생각하기를 이 강은 자신이 만들었다고 호령하면서 이 강에선 내가 최고라고 떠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3절의 말씀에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교만하게 나일강을 활보하고 다니는 이 악어는 즉 애굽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가 갈고리로 애굽의 바로의 아가미를 꿰고 나일강의 물고기들이 바로의 비늘에 달라붙게 하신다는 말씀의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의 비늘에 달라붙은 이 모든 물고기와 함께 이 바로를 강 한복판에서 끌어내서 사막 가운데 던져버리십니다.
자, 그래서 이 바로와 그 비늘에 붙어있는 물고기는 무엇일까요? 애굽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바로와 그의 백성들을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시겠다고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6절과 7절의 말씀 보면 그때야 비로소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가 이 나일강의 주인임을 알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애굽은 튼튼한 지팡이가 아니라 사실 갈대처럼 속이 텅 빈 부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지팡이에 불과하다는 사실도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갈대 지팡이에 불과한 애굽을 의지한 이스라엘, 무너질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남유다가 주전 586년에 망하고 애굽은 그로부터 16년이 지난 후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맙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40년 후에 하나님께서 애굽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13절과 14절. 바벨론 제국이 페르시아의 제국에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의 왕 고레스 왕에 의해 자유를 얻게 된다는 말씀이 13절, 14절에 나오고 있죠. 고레스 왕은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와 있던 타국의 모든 포로들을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였습니다. 자, 근데 그 고레스 왕에게 그 마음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결국은 이 애굽은 고레스 왕에 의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애굽이 어떤 나라가 되느냐? 별 볼 일 없는 나라가 되어집니다. 더 이상 주변국을 호령하거나 주변국을 이끌지 못하는, 더 이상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 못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까지도 마찬가지. 과거에 근동 지역을 호령하던 제국 이집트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아는 이집트는 훨씬 그 위상이나 위세가 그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17절부터 21절까지는 애굽이 어떻게 바벨론에 의해 정복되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로를 공격합니다. 자, 그런데 바벨론이 공격을 하자 두로는 배에 보물들을 실어서 도망을 가버립니다. 힘들게 바벨론이 두로를 점령하긴 했지만 정작 그 보물 창고는 텅텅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점령한 대상을 보상을 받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바벨론은 이어서 애굽을 공격하게 되고 두로에서 받지 못한 보상, 거기에서 취하지 못한 것들을 결국은 애굽을 정복하게 난 다음에 거기서 취하게 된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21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여기 나오는 그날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기다리는 메시아가 오시는 날입니다. 자, 여기에서 한 뿔은 구원의 뿔, 메시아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율법에는 고의가 아니라 부지중에 살인을 범한 자가 보호를 받는 법이 있었습니다. 부지불식 중에 실수로 살인을 범한 사람은 도피성으로 피신할 수가 있었어요. 도피성으로 피신해서 그 제단에 있는 사면에 뿔이 있었는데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그 제단에 뿔을 잡게 되면 그의 생명을 해하지 아니하고 보호받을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죄로 인하여서 멸망당한 이스라엘과 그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구원의 뿔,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완전히 끝내버리기 위한 징계와 멸망의 심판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심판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원하십니다. 또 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싫어하고 걸으려 하지 않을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십니다. 그 사인은 고난일 수도 있고 시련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에 우리가 그 음성에 순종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한 뿔, 구원의 뿔을 예비하신 하나님, 그 뿔을 잡는 자마다 다시금 돌아갈 수 있도록, 다시금 살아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그러한 회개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경고하실 때에 그 시간을 허비하며 그때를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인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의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엎드려 기도합니다. 내 마음을 드리며 기도합니다. 내 상황과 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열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셔서 오늘도 소망 가운데 믿음 가운데 서게 하시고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